안녕하세요, 돼지핑거입니다. 오늘은 석가탄신을 맞아서 연꽃을 표현해봤습니다. 이 미니카의 이름은 로터스, 영어로 연꽃이 lotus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자, 로터스 오늘 한번 접어보기 전에 오늘은 1000명 이벤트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1000명 구독자 이벤트. 1000명 구독자 이벤트는 제가 맨 마지막에 영상을 넣어 드릴게요. 어떤 이벤트냐면, 미니카를 제가 이름을 정하지 못한 게 있어요. 그 미니카의 이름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맨 뒤에 확인해 주시고요. 적어볼게요. 자, 연두색을 먼저 꺼내고요. 두 개가 필요하죠? 연두색이랑 핑크색. 자, 준비해 줄 시간을 드릴게요. 잠깐! 네, 준비하셨다고 생각하고 접어드리겠습니다. 네모를 먼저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네모를 접어주시고요. 사각 주머니를 접을 거예요. 그 다음에 뒤로 돌아서 세모. 얘 이름이 사각 주머니더라고요. 자, 꾹꾹 눌러주시고요. 한 번 더 이쪽으로, 아이고, 뒤집어서 이쪽으로 세모. 를 접어주세요. 야, 1000명이 언제 오나 했는데 벌써 1000명이에요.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1000명이 쉽게 왔어요. 자, 펼쳐보시고요. 자, 이렇게 되셨나요? 그 다음에 뒤집어 주시고 세모를 하나 접을게요. 그 다음에 삼각형 접기를 하겠습니다. 반대쪽 잘 접어주셔야 돼요. 항상 끝에가 맞게끔 접어주시고 그 다음에 쭉쭉 눌러주세요. 어휴, 오늘따라 잘 접히는데요. 반대쪽.
어젯밤에 1000명을 넘는 걸 보고 잤습니다. 오늘이 그러면 월요일이란 걸 아시겠죠? 네, 미리 접는 미니카 반대쪽도. 그리고 화요일날 편집해서 수요일날 올린답니다. 수요일도 예약 걸어놔요. 화요일날 편집해서. 자, 그 다음에 이쪽 안 접힌 쪽. 솔직히 이 연꽃은 원래 플라워라는 이름을 갖고 있었는데, 네, 석가탄신일 관련해서 미니카를 접어달라고 해서 무엇을 할까 생각하다가 석가탄신을 딱 검색해봤거든요. 근데 바로 보이는 게 연꽃이더라고요. 그래서 아, 플라워를 연꽃으로 만들면 되겠다 라고 해서 연꽃이 탄생한 겁니다. 로터스. 반대쪽. 다음 또 뭐 있죠? 5월은 끝났나? 6월달. 아, 여러분이 알려주시겠죠? <laughs> 무엇을 접어야 될지 생각을 하고 있겠습니다. 반대쪽. 자, 전부 다 접었어요. 짠. 그 다음에 이런 모양이 됐죠. 그 다음에 사각주머니를 만들어주세요. 만들고 종이 한 장을 위로 올려서 삼각형 접기, 반대쪽으로 삼각형 접기, 삼각형 접기 아니라 이거 오므리기 내려주시고요. 반대쪽도 올려서 선 따라 접기, 선 따라 접기 하고 내려주세요. 자, 내린 다음에 꾹꾹 꾹 꾹 꾹꾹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은 거랑 뭐죠? 이 네모 사각주머니에서 세모로 접는 거랑 차이점이 뭐냐면 이 끝에 부분이 이렇게 접으면 되게 잘 맞아요. 자, 볼까요? 이렇게 접어도 끝에 부분이 양쪽이 잘 맞아요. 그죠? 거의 잘 맞죠? 근데 그 사각주머니에서 삼각형을 접으면 이게 잘 안 맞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한쪽을 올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 접기. 얘는 난이도가 쉬운 편이에요. 호크아이보다는 조금 어려운데 그래도 쉬운 편에 속합니다. 반대 삼각형 접기. 다들 아이스의 어려움을 느끼시더라고요. 좀 어렵긴 하죠. 그래서 어떻게 도와드릴까 생각 중인데 어려운 부분을 받아서 어떻게 하지? 자, 이렇게 올린 다음에 한쪽으로 접어주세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게요. 네, 반대쪽 올려서 삼각형 접고 반대쪽 삼각형 접고 그 다음에 오므리기. 네, 꾹꾹 눌러주고 한쪽으로 눕혀주세요. 자, 그 다음에 한 장을 제껴주시고요. 반대쪽도 한 장을 제껴주셔서 이런 모양을 만듭니다. 자, 이런 모양을 만드셨나요? 자, 이러면 우선은 머리 쪽을 먼저 만들게요. 접어주시고, 네, 그 다음에 삼각형을 접겠습니다. 한 장만, 한 장 들어서 삼각형을 접겠습니다. 네, 반대쪽도 돌려서 삼각형 접기. 자, 오늘 좀 깔끔하게 나오는데요. 어휴, 연두색 종이랑 나랑 잘 맞나? 자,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여기서 이 끝에 부분이 있어요. 이 끝에 부분. 이 끝에 부분에서 이 선에 맞도록, 자, 올려서 이렇게 여기 끝에가 맞췄죠? 그 다음에 이 선과 요 선과 요 선이 일치하게끔 이렇게 접어줍니다. 좀 더 올려.
꾹꾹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얘를 가운데를 이렇게 열어서 네, 열어주시고 이 밑에 있는 선과 일치하도록 내려줍니다. 이렇게요. 일치됐는지 한번 볼까요? 거의 일치됐네요. 자, 이렇게 꽃잎이 되는 거예요. 꽃잎. 자, 이쪽도 꽃잎이 아니라 뭐라 하죠? 이 끝에랑 이파리 여기랑 맞도록 이렇게 여기 보이시고 여기 일직선. 자, 접은 이 선을 가지고 다시 열어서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눌러주시면 네, 나뭇잎이 두 개가 완성이 됐죠. 그 다음에 뒤집어서 예, 위로 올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접기, 삼각형 접기가 아니라 이 선에 맞춰서 이 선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대편도 똑같이. 자, 앞모습 볼까요? 짜잔. 네, 이파리를 두 개 갖고 있는 네, 부분이 만들어졌고요. 이번에는 핑크색을 준비해 주시고요. 핑크색을 접어보겠습니다. 네모를 먼저 접으시고 그 다음에 또 네모. 제가 이 꽃을 솔직히 만들기 위해서 녹색, 노란색, 녹색, 주황색, 녹색, 빨간색, 연두색, 노란색 다 접어봤는데 이렇게 안 어울리는 거예요. 접어보니까 삼각형 접을게요. 여름에 좀 출시를 하려고 좀 더 밝은 색으로 하려다가 연두색, 핑크색을 했더니만 그래도 잘 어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연두색, 핑크색은 잘 어울리는데 여름에 출시하긴 좀 그러니 원래 5월에 출시하려고 했어요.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에. 네, 다행히도 석가탄신일이라는 힌트를 주셔서 검색해 봤더니만 연꽃이 보이대요. 연꽃이랑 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결과적으로 그렇게 됐습니다.
네, 뒤집어 주시고요. 종이 접으면서 말이 참 많죠? 가운데 삼각형, 반대쪽 삼각형. 만들어주시고 뒤집어서 가운데 선까지 올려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걸 처음부터 계속 다 접는 이유가 제 유튜브를 많이 보는 사람은 모르겠는데 처음 보는 사람들 있잖아요. 처음 보는 사람들은 제가 중간부터 접어버리면 못 따라해요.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접는 거니까 너무 그 분들을 위해서 조금 양해를 구해주셨으면 합니다. 네. 모든 사람들을 만족하기는 좀 힘들죠? 그래도 제가 최선을 다해 볼게요. 네, 이런 모양이 되셨나요? 그 다음에 앞에 앞머리를 만들겠습니다. 삼각형. 역시 항상 붙들어져 있어. 그 다음에 세모. 그 다음에 반대쪽 세모. 그 다음에 이번 뒤집지 않을게요. 좀 빨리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서 삼각형 접기. 이 접기 할 때도 요쪽을 좀 신경 써주세요. 이쪽을 뾰족하게만 만들어주면 네, 되게 잘 접힌 것처럼 보여요. 뒤에가 좀 안 맞더라도. 그 다음에 중앙선 따라서 삼각형. 네, 반대쪽도 삼각형. 이것도 맨 앞에만 이렇게 잘 맞으면, 뭐 앞에 맞으면 뒤에도 잘 맞겠죠. 좀 잘 접힌 것처럼 보이니까 그것도 네, 이렇게 앞모습이 완성이 됐고요. 뒷모습 보겠습니다. 뒷모습은 자, 삼각형을 쳐보시고요. 헤이, 얘도 많이 벗어났네. 뒤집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반대로 삼각형. 아니, 핑크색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이렇게 많이 벗어나? 참. 그 다음에 오므려서 이렇게 눌러줄게요.
잘 만들어진 것 같죠? 자, 여기서 자, 가운데를 기점으로 가운데 표시해주고 이렇게 여기를 여기까지 올릴 거예요. 자, 이렇게 반대도 똑같이 올릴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선에 따라서 한 번 더 접겠습니다. 이렇게 보이시나요? 네, 이 선과 요 선이 일치하도록 한 번 더 이렇게 접었습니다. 자, 옆에 보시면 이렇게, 옆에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펼치셔서 이렇게 다시 한번 펼치셔서 자, 뒤집을 거예요. 이게 좀 어렵죠? 이 삼각형 있잖아요. 여기랑 여기. 자, 다시 한번 여기서 펼친 다음에 얘를 살짝 열어서 요거를 뒤집어 주세요. 뒤집어줘라. 이렇게. 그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이쪽도 볼게요. 펼친 다음에 네, 사이를 열어서 이 지금 마지막 선 있잖아요. 마지막 선. 마지막 선을 반대쪽으로 이렇게 뒤집어 주세요. 그리고 접어 주세요. 됐나요? 그 다음에 말아서 주세요. 이래야지만 좀 더 안 튀어나와요. 아까 그 상태로 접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좀 더 잘 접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네. 안쪽 접기 한번 들어갔어요. 그래서 조금 난이도가 있다고 얘기한 겁니다. 이게 제일 어려운 거예요. 자, 마지막 작업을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접어주시고요.
자, 됐나요? 이번엔 결합해 보겠습니다. 자, 나뭇잎을 껴주시고 꽃을 올려서 결합. 안쪽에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자, 연꽃 미니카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요? 연꽃 같나요? 색깔은 이쁘죠? 연꽃이랑 비슷한 색깔. 자, 연꽃 미니카를 접었고 이번에는 이벤트를 공개할 시간이죠. 이벤트 미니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벤트 미니카는 짜잔, 이런 모양의 미니카예요. 옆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윗모습, 이쪽 옆모습, 앞모습입니다. 네. 짠, 앞모습, 위의 모습, 옆의 모습. 네. 이 미니카는 다음 주 토요일날 공개할 예정인데 아직까지 이름이랑 색깔을 정하지 않았어요. 네, 이름과 색깔을 전부 다 해달라는 건 좀 그런 것 같고 뭐 다 주시면 좋아요. 자, 이름, 이 미니카의 이름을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미니카 이름을 짓는데 그냥 짓는 게 아니라 이런 모양이 이거와 연상된다. 이런 모양의 이런 느낌이면 좋겠는데 이런 이름이면은 이 미니카에 딱 맞는 것 같아요. 미니카의 이름과 미니카를 정한 이유, 그리고 색깔도 정해주시면은 참고하겠습니다. 아래에 제 메일로 남겨주셔야 돼요. 이 미니카의 이름을 지어주신 한 분에게 제가 쓰고 있는 짜자자잔 20개 색깔을 가진 종이, 색종이죠. 20개의 색깔을 갖고 있는 색종이, 이 색종이를 4,000장이에요. 4,000장. 엄청 많죠? 이 색종이 또는 지금까지 나온 미니카의 전부 둘 중에 하나를 여러분이 선택하게끔 해줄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 해당 메일에 이 미니카의 이름, 그리고 이 미니카의 이름을 지어준 이유, 그 다음에 원하시면 색상도 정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선물 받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색종이인지 아니면은 미니카 20종인지, 20종이 아니죠? 열 몇 개 될 거예요 아마. 네, 그거를 접어달라고 하시면 접어주겠습니다. 근데 이거 색종이 비싸요. 네, 아무튼 제 메일로 전달해 주시면, 네, 추천한 사람 중에 한 분을 뽑아서 그분께 상품을 드리는데, 네, 기간은 다음 주 수요일까지. 다음 주 수요일까지. 여기 밑에 날짜 나오죠? 해당 날짜까지 접수를 받을 거고요. 이 미니카는 토요일날 오픈하겠지만 목요일날 접을 거예요. 그래서 그때 발표는 다음 주 토요일 이 미니카의 이름이 발표가 나면 누가 당첨되는지 알겠죠? 네, 중복이 됐다면 첫 번째 사람한테 그 내용이 갈 겁니다. 많이 참여해 주세요. 자, 꼭 메일을 남겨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제가 그 메일로 그분의 주소 등을 알아서, 네, 제가 택배를 보낼 수가 있어요. 댓글로 하면은 택배를 보낼 수가 없으니 좀 그래요. 아무튼 이메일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돼지핑거는 여기까지. 오늘 접은 미니카 보여드리고, 네, 다음에 또 재밌는 미니카로 만나요. 안녕.